아, 카트. 오케이. 자, 이렇게 할게. 2번 간다. 자, 2번 할 건데 일단 4번부터 없애고 간다. 간다. 아, 씨발. 아, 어차피 이거 내가 존나 좋은 거지. 어차피 이거 못 하잖아. 1번 없애고 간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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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트 1등만 딱 하면 되는 거지? 어? 오케이. 카트 딱 1등만 하면 되는 거지? 그러면은 딱 1등 하면 딱 되는 거지? 어. 야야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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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레디해, 빨리 다. 빨리.
야, 다 레디해, 다 레디해! 야, 다 영카 타야 된대, 너희들! 야, 다 너희들 영카 타야 된대. 근데 이런 룰은 다 어디서 정해진 거야?
이거 국제룰이래.
어? 왜? 아, 진짜?
어.
다 영카 타야 된대. 오케이, 오케이. 다 영카, 영카.
영칸일 다 강퇴시켜버려, 그냥.
나가, 씨! 오케이, 다 영카 맞지? 어. 너 영카인데 왜 씨발 옆에 우주선이 있어? 나가, 씨! 잠시만. 너도 나가, 그냥. 그냥 나가.
맵 바꾸래.
나가, 씨! 뭐라고? 야, 빨리 바꿔, 빨리 바꿔. 맵, 시계탑 리버스로 바꾸라고요. 왜 이걸로 해, 그냥. 어. 이걸로 할게, 그냥.
아, 바꿨대. 이거 go하면 되겠다. 다 레디하면 된다, 이제. 어, 이제 go해, go해, 이제. 됐다.
가자. 야, 왜 이거 부금이 안 나오냐?
타이머 시작, 타이머 시작.
야, 이거 카트라이더는 부금빨인데 부금이 안 나오냐, 이거? 어?
일단 달려, 일단. 일단 달려.
야, 아, 씨발. 야, 이거 부금, 아, 나 카트라이더 존나 못한다고. 아, 씨발, 진짜 미치겠네, 진짜. 나 원래 카트라이더를 못해, 좀 제발. 아, 씨발, 진짜. 카트라이더를 못한다고, 내가. 진짜. 아, 큰일 났네, 진짜, 씨.
근데 이거 왜 한다고 했어, 니는.
아니, 시청자들이 하라니까. 니들 막자 안 해도 나 꼴등이야, 어차피. 아, 좀 막자 하지 마. 나와, 좀, 아, 씨. 오케이, 좋아. 할만한데? 아, 뭐야, 여기 아니야?
아니, 반대로 가고 있다, 지금. 뭐 하는데?
아, 나 미치겠네, 진짜, 씨.
야, 이거 소리 나오게 어떻게 해? 소리 나오게.
그것도 설정해서 해야 되는 건데.
오케이, 좋아. 천천히.
그래도 6등이다.
그러게. 이거 유턴? 여기서 유턴?
오.
오케이, 나이스. 이 새끼가 길 안내자인가 보네. 오케이, 좋았다. 여기서 좀 감을 익혀야겠다. 어차피 첫 번째 판이니까 감을, 아우, 씨발. 아, 좋다! 아, 나 돌아버리겠네, 진짜, 씨. 아, 나 카트라이더를 못한다고, 씨발. 너희 막자 안 해도 난 꼴찌야. 아, 야, 맵이 근데 존나 어렵다. 뭐 이러냐?
아, 근데 너무 어렵다, 이거. 풀맵으로 하면.
쉬운 맵으로 해야겠다, 이거. 안 되겠다. 와, 씨. 야, 맵, 그 다음 쉬운 맵 뭐 있어, 형님들? 알려줘.
시계 타기 시계.
오케이, 일단 뭐 첫 번째 판. 우와, 맵이 존나 어렵네, 진짜. 시계탄 리버스 하면 된다고? 그래?
와, 깜짝아.
와, 이 새끼, 씨. 하지마. 잠시만. 하지마, 얘들아, 하지마. 아우, 씨. 하지마, 하지마. 야, 충신들아! 아, 씨.
아, 이거 일단 이거 빨리 끝내자. 시간.
야, 충신들아! 일단 빨리 끝내야 된다. 일단 들어가! 그래. 아, 오케이, 다 했어.
진짜 중신이네. 들어간대.
야, 이거 브금 나오게 하는 방법 알려줘. 어?
설정에 게임 설정 가보자.
야, 안 되겠다. 드리프트를 하면 안 되겠다, 씨발. 안 되겠다. 와, 씨발. F8? F8 안 되는데? 기다려봐. F8 안 되는데, 형님들?
불안하다.
F7, F8 안 되는데? 이제 된 건가? 이제 소리 나는 건가, 형님들?
모르겠다.
소리 나는 건가?
방장이 시계탑 리버스로 바꿔줬네.
됐다. 아, 이렇게지. 가자. 가자! 야! Ready! Ready, ready! 오케이, 가자.
지옥의 공격.
간다, 씨발. 야, 문 좀 닫아줘. 에어컨 좀 켜줘, 에어컨. 간다. 가자! 아, 씨발! 뭐야, 저 새끼들 다 어디가? 야, 여기로 가는데 너희들 다 어디 가냐? 쟤네들 뭐하냐? 야, 여기로 가는 거야. 뭐야, 이 새끼들.
아, 나와! 씨. 오케이, 날라, 날라. 오케이! 나이스! 오, 씨발! 좋아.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1등이다. 오, 나이스! 1등이다, 1등이다! <laughs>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드리프트 하지마, 드리프트 하지마, 드리프트 하지마, 드리프트 하지마. 드리프트 하지마. 드리프트 하지 말고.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뭐야, 한 바퀴 돌았네? 오케이, 나이스. 1등이다, 1등이다, 씨발. 나와! 아, 얘들아, 그러지 마! 얘들아, 제발! 오케이, 나이스. 와, 이 정도면 잘 피했다, 씨발. 오케이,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야, 얘가 1등이지? 오케이, 좋았어. 나이다, 나이다, 나이다! <laughs> 나이다! 1등 하면 된다, 1등 하면 된다! 1등만 하면 된다! 잠시, 여기서 부터 쓰라봐. 부스터 써, 부스터 써, 부스터 써. 아, 좆됐다. 아, 씨발! 아, 내가 하지 말라 했잖아, 그거! 아, 씨! 아, 내가 그거 하지 마! 나와! 씨발, 좀! 아, 제발! 아, 내가 그거 왜 했어? 아, 나오라! 아, 씨발! 나오라! 나와, 제발 좀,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아, 내가 그거, 아, 드리프트 괜히 해가지고, 아, 씨. 아, 이거 내가, 아, 드리프트를 괜히 했어. 아, 나 미치겠네, 진짜. 드리프트 안 했으면 1등인데, 맞죠, 형님들? 와, 씨. 아, 씨. 왜? 싹 다 강퇴. 그치? 이거 길막을 하면 안 되지. 이 새끼들 다 자를게요, 형님들. 예. 이 새끼들 충신이 한 명도 없네요. 싹 다 강퇴할게요. 싹 다 강퇴할게요. 예. 싹 다 강퇴할게요. 이 새끼들 길막 하지 말라잖아, 시청자분들도, 씨. 새끼들 미쳤나, 진짜, 씨. 오케이, 오케이. 내가 다시 만들게, 그러면. 기다려봐. 야, 너희 다 나가! 야, 너희 다 나가라고! 안 나가? 안 나가? 안 나가면 내가 나간다, 이씨.
와, 뭐야, 씨발, 뭐야, 이거. 뭐야? 아니, 다시 만든 거 맞나? 왜 이렇게 빨리 들어와? 야, 맵 뭐 하라고요? 맵 뭐 하라고, 맵 뭐 하라고? 시계탑 어디 있어? 시계탑 어디 있어? 강산에 있어? 오케이. 아, 얘들아, 이거 좀 하지마.
봉준아 제발 꼴등하자.
강산. 아, 얘들아, 하지 말라니까 재미도 없어. 시계탑. 시계탑 없는데 강산? 강산 꼬불꼬불 다운힐 해야겠다, 이거. 야, 레디해, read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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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dy. Ready, ready, ready. 오케이, 간다. 씨발, 이거 무조건 1등 간다. 아, 방금 봐 1등 할 수 있었는데. 아, 개 아깝네, 진짜. 아, 야, 이거 한 바퀴짜리네? 오케이, 나이스. 간다. 한 바퀴짜리야, 한 바퀴짜리네. 오케이! 나이다! 좋아. 야. 드리프트 하지마. 괜히 쓸데없는 드리프트 하지마. 드리프트 하지마. 오케이. 오케이, 아씨. 짜! 와, 이 새끼들 왜 이렇게 빨라? 아니, 이 새끼들! 아니, 밥만 먹고 카트만, 아, 씨발. 야, 얘들아, 쟤 앞에 좀 막아줘. 어? 앞에 좀 막아, 어우. 앞에 좀 막아, 앞에 좀 막아. 아, 나 씨발. 오케이, 야, 감 잡았다. 오케이, 나이스, 감 잡았어, 씨발. 아! 오케이. 아, 씨.
셀프 길막당한 애 봉준이 큰 그림 오졌다리.
아, 씨, 새끼들. 아, 진짜, 씨.
이번 친구들 잘하네 이거지.
간다! 아, 씨발, 진짜! 아. 오케이! 오, 씨발, 뭐야! 됐어.
그래 지옥으로 가라 봉준아.
2등인데? 어? 야, 이거 한 바퀴죠? 혼틈 빌드 썼다, 혼틈 빌드. 오, 저 새끼 뒤에 따라오는 거 봐. 와. 혼틈 빌드 썼다, 혼틈 빌드. 잠시만. 오케이, 나이스. 좋아. 아, 씨발. 얘들아, 좀 나. 얘들아, 아우, 씨. 아이, 뭐, 범벅하자, 이 개새끼들아. 아, 진짜. 얘들아, 좀.
봉준아 미니맵은 장식이 아냐 제발 봐라 좀 더럽게 못하네.
아우, 씨. 좀, 아우, 나와! 씨, 아우, 개새끼들아. 아우, 진짜. 씨발. 아. 야, 얘들아, 드리프트를 쓰지 말까? 어? 야, 드리프트를 쓰지 마? 어? 드리프트를 아예 쓰지 마? 안 되겠다, 형님들. 저 진짜 이거 카트를 너무 못해서 그런데, 저 아이템전 해도 됩니까, 형님들? 예?
봉준아 내 생각인데 차라리 너는 아이템전을 해라. 그게 확률이 1%라도 올라갈 듯.
저 아이템전 해도 됩니까? 진짜요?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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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템전 간다, 씨발. 고맙습니다. 와, 뭐야, 이 새끼들. 뭐야, 얘. 야, 맵은 뭐해, 맵은 뭐해? 맵은 뭐해? 맵 어디에, 맵 어디에?
어?
카트는 이 맛이지. 옥자 빡쳐서 소리 지르고 샷건 치고 넌 아무거나 해도 1시간 그냥 토만 내다가 끝나는 거야.
야, 이거 스피드 개인전이네? 아이템전. 아이템 개인전. 오케이. 방 만들기. 오케이, 다시. 저 새끼들 뭐야? 맵 뭐가라고? 아이템전 랜덤 할게, 그냥. 인기 랜덤 hard.
차도 꼴등 카트도 꼴등 학교 다닐 때도 꼴등 넌 진짜이다.
Village?
빌리지 시계탑 리버스.
Village 시계탑 어딨는데, 형님들? Village 시계탑. 이거? 오케이. 가자. Ready, ready, ready! Ready, ready! 아, 리버스라고? 잠시만. 이거? Village 유나? 아, 이거?
졌지만 못생겼다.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간다.
아이템전은 무조건 빌리지 시계탑 리버스니까 바꾸지 마라.
오케이.
진짜 국제룰이다.
오케이, 나이스. 좋았고. 먹어주고, 써주고, 오케이. 아이템전 나지. 아이템전 나지. 오케이. 와라. 와라! Let's go, movie time! 오케이. 나이스. 좋았어. 오케이. 방어 하나 있다. 방어 하나 있어. 아, 방어 두 개, 씨발, 뭐야, 방어 두 개. 아, 방어 세 개, 씨발. 방어 왜 이렇게 많아? 아, 뭐야, 이것도. 아, 나와. 오케이, 방어? 아! 오, 다행이다. 아! 아! 씨발, 진짜! 나만 다운시키지 마! 꺼져, 이 개새끼야. 오케이, 바나나 피했다. 아, 나와, 나와, 나와. 제발, 제발, 제발. 오케이, 나이스. 야, 야, 야! 아우, 씨발! 아! 아! 씨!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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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아! 제발, 제발 좀 더! 제발, 나와, 나와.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아! 제발! 넘어가주세요. 넘어가주세요. 아, 나! 오케이, 오케이, 씨. 나이스. 가자. 오케이, 3등이다. 아, 나와, 나와, 좀 나와.
오케이, 역전할 수 있어, 제발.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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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이스. 한 바퀴 남았다, 한 바퀴. 오케이, 두 개 먹었어. 동시에 두 개 먹었어. 야, 제발 이거 쓸데 없나? 아씨. 아, 저기서 써야 되나? 아. 나와! 아. 나와, 씨! 아, 좀 나. 오케이, 고맙다, 밀어줘서, 씨발. 오케이, 2등! 오케이! 나이스! 좋아! 할 수 있나? 할 수 있나? 할 수 있나? 아, 씨. 아. 괜찮아, 씨발. 어차피 가능성 보였어. 가능성 보였어. 가능성 보였어. 다시 해, 다시 해, 다시 해.
이거 그냥 1등이 아니라 완주로 바꿔야겠는데.
괜찮아, 가능성 보였어. 가능성 보였어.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이거. 아, 제발 나한테 쏘지 마. 그만 좀 쏴, 얘들아. 아, 진짜 부탁 좀 할게. 아, 좀 그만. 아, 왜 니한테 자석을 썼어. 아우, 진짜. 날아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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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아. 오케이, 나이스. 좋았어. 어? 4등? 4등 할만한데? 오케이, 너 꺼지고. 아씨. 오케이, 너 꺼지고, 물풍선 꺼지고. 오케이, 너 꺼지고. 나 3등? 오케이, 너 꺼지고, 2등 꺼지고. 오케이, 2등 꺼지고. 제발. 오케이. 아, 씨발.
나와, 나와, 나와. 아, 씨발, 진짜. 나와봐, 제발, 형님들 부탁 좀 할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좀만 지나갈게요. 아무것도 안 할게요. 아무것도 안 하고 지나갈게요. 지나가기만 할게요. 오케이, 나이스. 3등, 3등. 오케이, 이거 꺼지고. 오케이, 나 방어. 어? 야, 이 새끼 1등 어디 갔어? 아, 씨발. 아! 너 2등 아니야. 아. 얘가 2등이잖아. 아, 씨. 1등, 아, 제발. 1등 야스오, 이 새끼. 와. 오케이, 마지막 바퀴. 괜찮아. 여기서만 잘 넘어가면 돼. 아, 제발. 아, 씨. 오케이, 밀어. 아. 오케이, 여기, 아. 여기서만 잘 넘어가면 돼. 여기서만. 오케이, 나이스. 나와.
애들 봉준 어디가 찍네 개꿀띠.
와, 씨발, 방금 진짜 농담 안 하고 클럽인 줄 알았다. 와, 나 깜짝 놀랐네, 씨. 와, 씨. 아, 진짜. 오케이, 나이스. 야, 이거 안 되겠다. 이거 안 되는 거였구나. 어. 와. 와. 와, 이거 안 되는 거였구나. 와, 진짜. 야, 이거 진짜 한 게임 할수록 멘탈이 나간다. 멘탈이 나가. 와. 진짜. 야, 맵 랜덤 해도 되죠? 잠시만요.
야, 나 이거 안 되면 포기할란다. 레디박아, 레디박아. 야, 나 이거 안 되면 그냥 씨발 포기할란다. 와, 가자.
배그하자.
아, 오케이. 처음, 이거, 아씨. 야, 이거 외계인 맵 아니냐? 이거 막 타고 가는 거. 아, 좀, 아이템 좀 먹자. 아우, 씨발. 오? 아, 아이템. 아우. 아, 진짜. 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직까지 할만해. 야, 야, 아이템 좀 먹자. 안돼, 씨발, 안돼, 개새끼들아, 이 씨발 새끼들아.
봉준아 오버워치 다이아 방송 가자. 봉준아 배그는 어떠냐?
야, 36분 남은 거 배그 한 판 할 수, 아, 배그 해도 돼요? 10등 안에 드는 거? 형님들 부탁 좀 드릴게요. 예? 형님들 36분 남은 거 배그 해도 돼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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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우, 제발 진짜 이거 10등 안에 무조건 들자. 와, 들어보자.